2025년의 대한민국 시니어 주거 문제를 단순히 개인의 취향이나 선택의 문제로 치부하는 것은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읽지 못하는 단편적인 시각에 불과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시니어 세대는 원하든 원치 않든 새로운 주거 형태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대한 파도 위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월 64만 원. 치솟는 물가 속에서 혼자 남은 노년의 삶을 지탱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액수지요. 가만히 있어도 자산 가치가 하락하는 이 시대에 기존의 생활을 유지하는 것조차 버거운 싸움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집이란 무엇인가? 평생을 바쳐 이룬 안식처인가? 아니면 남은 생을 걸어야 할 마지막 투자처인가? 늘봄마을에도 그 위태로운 질문 앞에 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 이걸 어찌해야 할지 아파트 팔고 그 시니어타운이라는 데로 들어가야 하나 싶어서요.
아이고, 정수 아저씨, 그거 좋지요. 요새 TV 보니까 시설이 얼마나 좋던데요. 호텔이 따로 없던데요.
아이고, 세상에. TV 가 사람 여럿 찾겄다. 그런데 말이야, 정수 양반. 그게 다 그림의 떡이라는 생각은 안 해봤는가?
그래도 자식들한테 더는 짐이 되기도 싫고 우리 집사람도 혼자 있으니 외롭다고 하고 이게 마지막 기회인가 싶어서요. 평생 모은 돈 이거 하나 남았는데.
기회? 아이고, 내가 보기엔 마지막 함정이 될 수도 있어. 정신 바짝 차려야 혀.
어머니는 또 왜 그렇게 초를 치세요? 잘 알아보고 가면 되죠.
시작부터 가시밭길이구나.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작년 봄에 말이야, 아랫마을 이씨라고 있었어. 그 양반도 정수 양반처럼 자식들한테 짐되기 싫다고 평생 모은 돈에다가 논판 돈까지 합쳐서 들어갔지. 아주 삐까번쩍한 대로.
그래서요?
6개월은 천국이 따로 없다고 편지가 오더만. 수영장도 있고 의사도 옆에 있고. 그런디 1년 딱 지나니까 편지가 뚝 끊겼어. 오죽하면 내가 이상해서 수소문을 다 해봤지.
어떻게 됐답니까?
회사가 망했디야. 보증금 한 푼 못 돌려받고 길거리에 나앉았어. 그 좋은 집 들어간다고 아들네 집에서도 나왔는데 오갈 데가 없어진 게야. 결국엔 여기저기 빚만 더 지고. 에휴.
망해? 회사가 망할 수도 있구나.
설마요. 그런 큰 시설이 그렇게 쉽게 망해요?
내가 직접 그 아들한테 들은 얘기여. 6개월 만에 밥상에 올라오는 김치가지수가 반으로 줄더래. 그러더니 상주하던 간호사가 하나둘씩 안 보이고 그게 다 망할 징조였던 게야. 그걸 몰랐던 거지.
아이고, 박사님, 어서 오세요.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라이프 연구소의 최민준입니다. 말씀은 들었습니다. 어르신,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웬 양반이랴? 전문가라더니.
어르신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실제로 운영사의 부실 문제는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지금 시니어 주거의 핵심 문제는 비싸다가 아니라 선택지가 없다는 공급 공백 상태입니다.
그건 또 무슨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여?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거지 집이 없어서 못 가?
시장이 극소수 부유층을 위한 호텔급 시설과 입주 자격이 아주 까다로운 정부 공급 주택으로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10억에 월 800만 원이 넘는 곳이 있는가 하면 보증금 몇 천에 월세 10만 원대인 곳도 있지요. 정작 대다수 중산층 어르신들이 갈 만한 곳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데이터입니다.
그럼 돈이 있어도 들어갈 집이 없다는 말씀이십니까?
데이터? 그려, 그놈의 데이터는 그렇겠지. 그런데 내 눈으로 직접 본 건 어떡할 거요? 옆집 김씨, 앞집 박씨가 한숨 쉬는 건 데이터에 안 나오잖여.
어르신, 그래서 더더욱 감상적인 접근이 아니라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비싸서 못 간다는 통념 때문에 아예 알아보지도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진짜 문제는 가격이 아니라 나의 재무 상태에 맞는 선택지를 찾아낼 정보 분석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분석? 책상에 앉아서 숫자만 들여다보면 세상 일이 다 풀리는 줄 아는가 보네. 사람이 사는 일이라는 게 그리 간단치가 않아.
어머니, 진정하세요. 박사님 말씀은 일단 들어보자는 거지요.
한쪽에서는 망한다고 하고 한쪽에서는 정보가 없다고 하고 도대체 어쩌란 말인가? 내 평생 모은 돈이 걸린 일인데.
어르신, 그래서 시니어타운 입주는 집을 구하는 주거 상품이 아니라 운영사의 재무 건전성에 모든 것을 거는 장기 금융서비스 계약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융? 아이고, 머리 아퍼. 그냥 자식 새끼 옆에 오순도순 사는 게 최고여. 괜히 뜬구름 잡다가 마지막에 실패하면 누가 책임져 줄겨?
장기 금융 서비스 계약이라. 하, 평생 땅만 파고 산 내가 그런 걸 어찌 안단 말인가. 이거 봐라. 88년도부터 부은 적금 통장. 우리 큰놈 대학 보낸다고 당신이랑 허리띠 졸라매 가면서 모은 돈. 이건 우리 딸 시집 갈 때. 이게 내 평생 모은 돈 전부인데 이걸 마지막 함정이 될지도 모르는 곳에 밀어넣으라고? 실패. 그래, 실패하면 끝이다. 아랫마을 이씨처럼 길바닥에 나앉는 거야. 자식들한테 손 벌릴 수도 없고 이 나이에 무슨 수로 다시 빚을 갚아. 빚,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하지만 이대로 있으면 뭐가 달라지나? 집사람은 하루가 다르게 기운이 없고 나도 이 넓은 집에서 혼자 밤을 새우는 게 이젠 무섭다. 자식들 보기에도 미안하고 더는 짐이 되기 싫은데 아이고 어쩌란 말이냐. 어쩌면 좋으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내 신세야.
그럼 박사님, 그 재무 건전성이라는 건 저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DART, 즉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 운영사의 감사보고서를 직접 확인하고 등기부등본으로 부채 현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뭐? 다트? 등본? 아이고, 영감. 우리가 그런 걸 어떻게 알아. 차라리 소 잡는 게 더 쉽겠다.
결국 이것도 아는 사람이나 하는 거로구나. 평생 흙만 파고 산 내가 그걸 어떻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구나. 자식들한테 빚으로 남을까 봐 시작하려는 건데 여기서 실패하면 정말 끝이다.
현실의 벽이 데이터만으로는 설득할 수 없는 감정의 벽이 너무 높구나.
무슨 큰일이라도 난 게야? 정수 양반 얼굴이 흑빛이네 그려.
선생님, 그게 아니오라. 정수 아저씨가 시니어타운 때문에.
정수 씨, 자네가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이 무언가? 화려한 시설 뒤에 숨은 부도 위험인가? 아니면 그럴듯한 통계 뒤에 가려진 정보의 비대칭인가? 그야 평생 모은 돈을 날릴까봐 그게 두렵지요. 아니, 내가 보기엔 다른 것 같은데. 자네는 실패 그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야. 자네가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그 실패로 인해 자식들에게 초라한 아비로 보일까봐, 짐이 될까봐, 그거 아닌가? 집을 옮기는 게 아니라 남은 인생의 무게를 어디에 둘 것인가를 정하는 일이니 쉬울 리가 있나?
세상 사는 게 참 복잡해졌어. 예전엔 그냥 굶지나 않으면 다행인 줄 알고 살았는디.
어르신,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숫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저씨, 그럼요. 제가 그 다트인가 하는 거 같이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 혼자 하시면 막막하시잖아요.
선생님, 제가 뭘 무서워하는 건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르신, 혹시라도 재무보고서 검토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구소로 연락 주십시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돕겠습니다.
그래도 자식들한테 물려는 봐야지. 저놈들이 애비 속을 알랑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가족인디.
저녁들 먹고 가게. 오늘 저녁은 이 늙은이가 쏘지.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다. 하지만 김정수는 이제 자신이 진짜로 풀어야 할 숙제가 무엇인지 어렴풋이 깨달은 듯했다. 그의 앞에는 여전히 선택의 길이 놓여 있었고 그 길의 끝에는 희망과 과제가 빛과 그림자처럼 함께 어른거리고 있었다.
결국 시니어 주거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진짜 승부처는 어디가 전망 좋은가 하는 피상적인 질문이 아니었네. 진짜 승패는 예상치 못한 본질적인 지점에서 갈리는 법이지.
시니어타운은 주거 상품이 아니라 장기 금융 서비스 계약이다. 전문가의 냉정한 정의는 감상적인 접근이 아닌 냉철한 분석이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비싸서 못 간다는 통념 뒤에는 중산층을 위한 공급 부족이라는 구조적 문제가 숨어 있었고, 화려한 서비스 뒤에는 운영사 폐업이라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종합하면 결론은 하나일세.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좋은 집을 구경하러 다니는 정보력이 아니라 운영사의 재무 건전성을 검증하고 계약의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금융 리터러시에 있었던 게야. 다트에 접속해 감사보고서를 뜯어보고 등기부 등본으로 부채 현황을 파악하는 능력. 그것이야말로 화려한 팜플렛보다 더 중요한 흔들림 없는 노후를 위한 진짜 열쇠였던 거지.